자, 11의 3번 이제 정적분의 값을 계산을 해보겠네요. 우리는 즐거운 계산. 자, 정적분은 우리 적분은 이야기했죠. 곱셈식은 싫어한다고 얘를 전개해줘야겠지. 공식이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 걸어 얘는 4분의 1의 x의 4승 마이너스 x의 x 하고 0, 1이죠. 그래서 여기 한 번은 1 대입하고 그 다음에 나중 1 대입하고 그 다음에 0 대입한대 했는데 우리는 좀 더 빠른 방법으로 1과 0을 동시에 여기에 대입하죠. 그러면 0은 대입해봤자 0이니까 얘는 4분의 1 빼기 1 대입하면 1. 고로 값은 마이너스 4분의 3. 빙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마이너스 1에서 2까지의 t 플러스 1의 t의 제곱 마이너스 1의 dt. T 전개해야겠네요. 우리는 곱셈식은 싫어합니다. 전개해주면 요거 요렇게 하니까 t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요거네 t제곱, 요거밖에 없네 t제곱. 그 다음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t가 되고 마이너스 1. 자, 그래서 정적분 4분의 1의 t의 4승 플러스 3분의 1의 t의 3승 마이너스 2분의 1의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2. 자, 좀 빠른 방법은 여기에 동시에 쑤셔 넣어주죠. 그러면 얘는 4분의 1에다가 가로 열고 처음이니까 2의 4승 빼기 마이너스 1의 4승 이렇게 플러스 3분의 1에 2의 세제곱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본래 계산을 해야겠죠. 이렇게 처음이니까 그냥 써줍니다. 2분의 1에 2의 제곱 빼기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가로 열고 2 빼기 마이너스 1 요래 계산을 해주면 요거 전부 계산해 주세요. 4분의 9 빙고 넘어갑니다.